네, 다음 주 일정을 알아보는 위클리 플랜 시간입니다. 에이알인베스트먼트의 하창봉 대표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다음 주 주요 일정 짚어주시죠.
네, 뭐 다음 주는 크게 미리 보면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미국의 이제 금리 인상이 있고 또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중국을 방문하는데, 아, 최근의 흐름을 놓고 보면 전체적으로 이제 약간 글로벌 정도 쉬는 일정인데요. 그래도 일단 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월요일은 뭐 오이시디 경기 선행지수가 발표되는데 뭐 지수 영향이 거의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좀 넘어가도 될 것 같고요. 화요일부터 이제 수요일까지 미국의 올해 마지막 에프오엠씨 회의가 열립니다. 많이 아시겠지만은 현재 이십오 비피 정도, 예, 이십오 비피 정도 인상하는 것은 거의 유력하다 그렇게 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만약 올리지 않는다면 오히려 이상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뭐 금리를 올리는 데는 이견이 없는데 사실 그 지난 구월 점도표에서 약간 지난 유월보다는 내년의 금리 인상 속도가 조금 늦춰진 건 사실입니다. 원래는 한 세 번 이상이었는데 글쎄요. 일단 지금 시장에서 하는 이야기는 잘해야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중요한 거는 미국이 금리를 올리는 것보다, 어, 인상 속도에 대한 시그널을 좀 체크하는 것이 조금 더 중요하다 그런 말씀 드리겠고, 어떻게 보면 지금 시장에서는 금리 인상 속도가 빨라지는 것이 저는 호재라 봅니다. 오히려 금리 인상 속도를 늦춘다고 하게 되면 미국 경제에 대한 확신을 조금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시장에서는 금리 인상에 대해 속도를 올리는 것이 더 호재를 작용하지 않을까 그렇게 볼 수 같고요. 아, 수요일은 이제 옐런 의장의 기자회견이 있는데 뭐 어떻게 보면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는 날과 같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 한 번 더 다시 옐런 의장의, 물론 이제 내년이면 이월이면 공식적으로 임기는 종료합니다만은 거의 마지막, 어, 회의에서의 어떤 코멘트이기 때문에 한번 들어볼 필요가 있다 그런 말씀드리겠고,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 십삼 일 날 이제 중국을 국빈 방문하는 걸로 스케줄이 잡혀 있죠. 시장에서 최근에 뭐 화장품주도 움직였습니다만은 큰 그림에서 좀 관심이 많은 사드 문제에 대해서는, 음, 아직 뭐 공식적으로 어떻게 할 것이다 그러면 조금 없는 상황입니다. 아, 최근 그 문재인 대통령의 중국 관련해서는 어떻게 보면, 아, 사 차 산업혁명, 뭐 로봇 관련주라든지 이런 것이 좀 많이 움직였고요. 아, 아, 사드 문제를 난 화장품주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실적 때문에 좀 올랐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생각은 하고 있겠습니다만은, 아, 너무 지나친 기대는 또 주식시장에 반영됐다 그렇게 좀 생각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십사 일이 이제 큰 그림에서 보면 목요일이죠. 목요일은 일단 우리나라는 동시 만기가 있습니다. 보통 요새 장이 조금 안 좋은데 제가 볼 때는 보통 이게 십이월 동시 만기 이후에 변곡이 조금 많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는 뭐 이번 주 코스피가 다 좀 부진했습니다만은 어느 정도 조금 반등할 수 있는 타이밍이 이제 주 후반 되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볼 수 같고요. 최근에 중국도 좀 안 좋죠, 장이. 근데 중국의 경제 지표가 최근에 좀 부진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장이 조정을 보인 게 중국이 주중에 이번 주에요.
내년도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육 점 칠 퍼센트를 제시했는데 사실 중국이 올해 육 점 구 퍼센트 보다가 내년 육 점 칠 퍼센트 보게 되면 별로 좋을 게 없죠. 그래서 일단, 어, 뭐 물론 뭐 십일월 소매 판매나 산업 생산 이런 지표에서 아, 그게 바로 직접적으로 표시되지 않습니다. 이 지표가 나쁘게 나온다면 중국 경기에 또 불신도 좀 있기 때문에 체크를 해야 된다, 그런 말씀 드리겠고요. 이제 코스닥이 조금 중요한데 사실 코스닥 오늘 많이 빠졌죠. 근데 조금 여러분 아시겠습니다만은 원래 십이월로 예정됐던 코스닥 활성화 방안은 내년 일월로 연기가 됐고요. 근데 조금 이제 다른 거는, 어, 정확하게 만기 다음 날 십오일이 되게 되면 아, 코스닥 백오십 종목 정기 변경이 있습니다. 한 열세네 개 정도요. 이 정도 들어가는데 뭐 많이 좀, 좀 여러분들 아시겠습니다만은, 어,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라든지 펄어비스 기타 관련주들이 좀 들어가는데 뭐 물론 선반영된 것도 있긴 있습니다만은, 아, 십오일 날 공식적으로 변경이 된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렇다면 다음 주에 시장 전망하고 유망 섹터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장이 뭐 둘 다 불안하다 보니까 지수 전망이 조금 무색한데요.
예.
아, 그래도 지수를 조금 전망해 보면 일단 양지수 관점에서 코스피는 우리가 중요 중기 수급선이라고 할 수 있는 육십일선을 깼습니다. 깼는데 오늘 힘을 보니까 삼성전자나 이런 종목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아, 코스피는 아마 삼성전자 주도의 아, 지수 상승이 다음 주주 예상된다, 그런 말씀드리겠고, 근데 보통 삼성전자만 올라가면 다른 종목 좀 빠지죠. 그래서 코스피는 약간은 지금 양지수 모두 빠졌기 때문에 지수만 상승하고 지수 관련 시가총액 상위 종목만 상승하고 타 섹터는 좀 부진할 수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코스닥이 큰일입니다. 오늘도 아까 오장에 두 시에 또 급락을 하면서 바이오주가 상당히 몰매를 맞는데요. 제가 주봉 관점에서 보니까 이천십오 년도 코스닥 고점이 칠백오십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론 오늘 지금 지수는 칠백오십 밑에서 오늘 종가 저가로 마감할 것 같습니다만은 아마 칠백오십 이하에서는 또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예, 그렇게 좀, 어, 지수에 대한, 어, 반등을 좀 그려본다, 그런 말씀 드리겠고요. 그러면 종목은 지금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지금은 빠진 제약주를 사기 좀 위험해요. 그래서 양시장 모두 시가총액 상위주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스피에서는 삼성전자, 삼성전기, 뭐 삼성 에스디아이, 삼성그룹 아이티주에 조금 주목하는 모습이고요. 오늘 뭐 삼성전자도 지금 이백육십만 원까지 왔기 때문에 또 하나가 삼성전자는 연말로 갈수록 배당 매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을 주도하지 않을까 그렇게 볼 수 같고, 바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오늘 뭐 여러분들 뭐 텔콘 최근에 네이처셀 많이 하셨죠. 거의 다 한가 갑니다. 이런 거 이제는 위험해요. 오히려 지금 바이오 섹터 같은 경우는 딱 시가총액 일, 이 위를 할 수 있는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아마 저는 장을 주도하지 않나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바이오 섹터를 보신다 하더라도, 어, 시가총액 이, 이 위 정도 종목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개별 아이티는 몇 개, 세 가지 정도 봤습니다. 저는 개별 오엘이디를 조금 보는데, 아, 덕산네오룩스라든지 SK코오롱PI, 뭐 와이엠티, 최근에 약간 조정입니다만은 뭐 아이티 쪽에서는 좀 내년도 모멘텀이 확실한 이 오엘이디 관련, 어, 아이티주 정도만 좀 제한적 접근이 가능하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삼성전자를 필두로 한 아이티 대형주의 지수 상승 견인을 예상해 주셨고요. 코스닥은 칠백오십 포인트는 좀 사수하실, 사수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네, 지금까지 에이알인베스트먼트의 하창봉 대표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